안녕하세요. 혜리의 아이엘츠 가이드 혜리쌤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아이엘츠 십구 제너럴 리딩이 오픈했습니다. 자, 사실 제너럴 리딩은요, academic보다 지문은 더 쉬워요. 그런데 더 많이 맞아야 되는 게 함정입니다. 그래서 쉽다라고 방심을 하면요, 오히려 점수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너럴 리딩에서는 더 연습을 해서 정확성과 시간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academic 육 점은 스물세 개를 맞으면 되거든요. 근데 제너럴 리딩 육 점은요, 서른 개를 맞아야 되는 거예요. 점수표를 이렇게 보시면요. 제 이 캠브리지 이 주 벼락치기 reading 강의는요, 어떤 분들에게 적합하냐면요. 첫 번째, 우선 reading 점수는 적어도 육 점은 보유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 이하로 보유된다면 제 캠브리지 십구, 십육, 칠십, 십팔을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섹션 일에서는 어느 정도 많이 맞는데 섹션 이, 섹션 삼에서 조금 더 많이 틀린다. 그래서 여기에 공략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특히 이 reading 점수가 유난히 부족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적어도 하루의 공부 시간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공부하실 의지가 있으신 분, 그 다음에 reading 풀 때 시간이 부족하고 당황해서 오히려 실수하고 오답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좀 멘탈을 좀 강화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이거를 접근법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체계적인 가이드를 따라서 저랑 같이 이 주 동안에 점수를 끌어올리시고 싶은 분에게 적합합니다. 자, 그러면 제 강의를 등록하면요, 우선 첫 번째로 문제를 풀기 전에 저랑 같이 어떻게 유형별로 접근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 그래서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않을 수 있어요. 문제를 읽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문제 접근법을 배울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문의 내용을 잘 이해하려면 어떻게 답을 찾는지 동의어 표현을 빠르게 캐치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저랑 같이 배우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면요, 시간 단축도 하고요, 문제를 맞추는 정확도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아시겠죠? 스텝 삼. 제가 실전 전략 팁으로 reading skill을 향상시켜 드려요. 그래서 헷갈리는 문제는 확실히 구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문에서 헤매지 않고 답을 찾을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matching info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더 쉬운지, false와 not given 헷갈리죠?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를 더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무리로 필수 어휘, 지문과 질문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유의어 학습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휘는 많이 암기할수록 점수 향상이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마무리는 항상 어휘로, 유의어로 마무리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캠브리지 리딩 강의를 다 완료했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향상되는 게 뭐냐면 핵심 단어와 paraphrase를 더 빠르게 잡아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문제 유형이 나와도 접근하는 법을 알아요. 그리고 문제 푸는 순서도 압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특히 false와 not given 헷갈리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정답을 골라낼 수 있는 자신감도 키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객관식, 이거 오답 어떻게 소거할 수 있는지, 정답 확률 높일 수 있는지 스킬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향상을 하면요, 시험장 가서 당황하지 않고 집중 있게 침착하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강의를 제작한 제너럴 이 주 벼락치기 강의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다른 강의처럼 정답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정답을 어떻게 찾아가는지, 이게 왜 답이고 다른 선택지는 오답지인지 설명을 해드려요. 그리고 함정은 이거니까 피하세요 라고 합니다. 두 번째, 시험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할 수 있는 실전 훈련이에요. 그래서 유형별로 어떻게 빠르게 풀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필수 어휘 및 유의어를 제가 제공해줘요. 그래서 질문과 지문을 연결하는 핵심 표현을 알아요. 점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강의에 포함을 시켰고요. 자, 그리고 체계적인 이 주 학습 로드맵으로 어, 오늘은 뭘 공부하지? 내일은 뭐 공부하지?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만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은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용되는 교재는요, 제너럴 트레이닝이에요. 아카데믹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점을 유의해 주시고, 제가 강의를 등록하시면 선물을 드려요. 그래서 첫 번째, 필수 어휘집을 드려요. 그래서 테스트 일부터 테스트 사까지 질문, 지문, 단어를 정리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시험 전에 암기를 해주시고 꾸준히 매일 암기를 해주세요. 이 주 동안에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스터디 가이드, 플래너를 제가 또 드립니다. 그래서 할 때마다 이렇게 체크 표시를 꼭 해주세요. 이 캠브리지 이 주 벼락치기 코스를 어떻게 공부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하루 날 잡고 실전처럼 풀어주셔야 돼요. 한 시간 동안이요. 그래서 컴퓨터 기반이다. 그러면 무조건 컴퓨터랑 키보드를 사용해서 해주시고, 페이퍼 기반이다. 그러면 당연히 종이, 연필을 사용해서 실전처럼 풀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강의를 들어주세요. 근데 강의를 그냥 듣기만 하면 안 돼요. 들으면서 제일 중요한 거, 오답 노트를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왜 이게 왜 틀렸는지, 그 다음에 앞으로 이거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강의를 들으면서 그 다음에 오답 노트를 꼭 반드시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리고 마무리로 한 삼십 분 동안은 필수 어휘 유의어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주 스터디 플래너를 또 따로 만들었으니까요. 이거를 차근차근 하시면 분명히 완강을 하실 수 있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문제만 많이 푼다고 reading 점수가 절대로 향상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저랑 같이 매일 작은 훈련과 작은 습관을 만들면서 아이엘츠 시험장 가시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성공할 수 있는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주 뒤에 시험장에서 reading 문제를 풀 때 아주 침착하고 자신감 있게 풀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려면요. 제가 좋아하는 저자가 있는데 작은 습관의 힘의 저자 제임스 클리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요. You do not rise to the level of your goals, you fall to the level of your systems. 당신의 습관과 시스템이 목표, 즉 reading 점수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이 reading 강의를 통해서 점수 향상을 위해서 작은 습관과 작은 성취를 쌓아가서 꼭 자신이 목표한 점수로 이어지게 도와드릴 거예요. 테스트 일, 한 시간 실전처럼 반드시 오늘 아니면 내일 풀고 나서 제가 첫 번째 강의에서 기다리도록 할게요. I hope to see you in the next lesson.